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포도가 나무가 무성하니 자란 옆 밑에 부분에 심어져 있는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위로는 하얀 꽃이 피는 진달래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색삭도 진달래도 이렇게 이파리가 새파랗게 나와 있네요. 밑으로는 금세덤인데요. 겨울이라서 번식은 아예 멈췄어요. 성장은 다 멈췄어요. 그대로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봄이 되면은 여기 무성한 밑에까지 쭉 내릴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우리 꼬물이 따라왔습니다. 또 옆에서 이렇게 벗삼아 친구를 해주고 있습니다. 꼬물이, 또리 어디 갔어? 어? 혼자 그렇게 다녀? 심심하나 봐요. 계속 따라다녀요. 금세덤하고 이렇게 심어져 있는 솜털 주얼리입니다. 이제 봄 되면은 굉장히 활착이 될 것 같습니다. 금세덤하고 솜털 바위솔, 솜털 주얼리 바위솔도 굉장히 번식이 잘 돼요. 여기서 이제 여러 아이들을 떼어다가 번식을 해놨는데요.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도 온실하우스 아니라 이렇게 파란 모습도 보여주고 이렇게 조금은 그래도 오므려 드리고 있지만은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울세덤 예쁜 모습으로 그대로 있고요. 밖에 노지에서는 방울세덤이고 황금세덤은 좀 이런 바위솔보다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여기 온실하우스 아니라서 이렇게 잘 유지를 하고 겨울을 잘 낳고 있습니다. 다른 세덤은 좀 강한데 방울세덤 이런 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온실하우스 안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오색 기린초도 이렇게 오므리고 있고요. 굉장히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잠에서 거의 다 깨어난 것 같습니다. 이건 황금세덤. 이거는 또 이렇게 그릇에 담아져 있는 화분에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 이렇게 어린 자구를 내주면서 목도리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제 올해는 이제 어린 자구를 또 얼마나 많이 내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제 또 그러면 또 어린 자구를 떼어서 또 번식을 시키고 다른 데 옮겨 심어서 계속 순차적으로 늘려가려고 합니다. 겨울 되니까 이렇게 하엽이 졌어요. 엄청 두껍게 하고 있죠. 딱 어무리면서 열매 같아요. 무슨 이렇게 동그라미 완전히 어무리고 있죠. 아주 예쁩니다. 올해도 새로운 아이들을 좀 많이 데려서 번식도 많이 시키고 해서 합식도 좀 많이 하고 시멘트 화분을 좀 만들어서 밖에 또 바위솔 정원도 만들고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저번에 시멘트 화분에다가 심어놓은 삼색비입니다. 삼색비 바위솔인데요. 겨울인데 이렇게 잘 이렇게 새꾸도 나와주고 하나씩 다 떼어서 옮겨 심어놓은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어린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이거 없이 그냥 얼굴 하나씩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어린 자구들이 많이 달렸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삼색비도 굉장히 번식이 잘 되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심어 보니까 올해는 따뜻 찰 것 같습니다. 여기에 시멘트 화분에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삼색비가 잘 자라면은 풍성하니 따뜻 차갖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번식을 하면은. 그래서 이제 거기서 떼어서 또 다른 데 심으면 또 번식을 하고, 호랑이 발톱 바위솔과 비슷하게 번식이 굉장히 잘 되는 아이입니다. 여기에 분홍 세덤하고 또 오색 기린초하고 이렇게 이런데 모퉁이에다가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놨는데요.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잘 자라라고 어린 자구들이 나온 걸 제가 화분에다 이렇게 하나씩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심어놔도 여기서 굉장히 번식을 해요. 크게 자구도 생겨요. 이렇게 이제 기르다 보면은.
오늘은 여기 이제 올해도 포도가 많이 열어주겠죠? 포도나무 밑에 있는 여러 아이들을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